옥태영. 그 이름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족시부인이 아니다. 최근 방송된 JTBC의 드라마 족시부인전에서 그녀는 단순한 주인공이 아닌 사회의 굴레와 불합리한 계급 체계 속에서 자신의 운명을 싸우는 한 여인으로 거듭났다. 옥태영, 임지연 분, 은 사랑하는 남자 천승휘, 추영우 분, 와의 애틋한 사랑을 지키기 위해 수많은 위기와 싸워야 하는 처지에 놓였다. 하지만 이 드라마에서 가장 충격적인 순간은 바로 옥태영이 도망 노비로 몰려 궁지에 빠지는 장면이었다. 아니, 그녀는 정말 그런 인물이었을까? 아니면 그저 고위층의 음모 속에서 희생된 또 다른 피해자일 뿐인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깊숙이 울린 이 장면. 그리고 그 후에 도망가라 신호는 단순한 감정적 호소를 넘어서 이 드라마가 던지는 강력한 메시지이자 인간 존재의 존엄성에 대한 깊은 질문이었을지도 모른다. 19일 방송에서 옥태영은 자신이 도망 노비로 몰리고 있다는 심각한 상황에 직면했다. 고위 관료 박준기, 최정우 분의 끊임없는 의심과 정치적 음모에 의해 그녀는 마치 도망친 노비처럼 취급받기 시작했다. 박준기는 내 소실의 얘기가 외지부께서 도망 노비라고 하던데 라며 옥태영을 의심했고, 이러한 압박 속에서 옥태영은 그 누구보다도 처절한 싸움을 벌여야 했다. 특히 박준기의 추궁 속에서 옥태영을 변호해준 인물은 바로 김소혜, 하율리 분이었다. 그녀는 옥태영을 도망 노비로 몰아가는 박준기에게 저는 자모회 회장으로서 부인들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그렇게 한 것이라고 변호하며 상황을 해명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준기의 의심은 계속해서 깊어만 갔다. 이때 천승휘는 단연코 옥태영을 변호하며 그의 애정을 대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런 얼토당토하는 말씀을 하십니까? 라는 말로 박준기의 비난을 정면으로 반박하며 옥태영을 지켰다. 천승휘의 굳건한 믿음과 사랑, 그리고 그의 분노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점점 더 꼬여만 갔다. 옥태영이 처한 도망 노비라는 의혹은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서 정치적 음모와 관련된 복잡한 그림을 그려내고 있었다. 옥태영은 자신이 도망 노비로 몰리게 된 진짜 이유를 알아차렸을 때 더 이상 방어할 방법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는 결국 천승휘에게 손가락으로 신호를 보내며 도망가라는 절박한 메시지를 전했다. 이 장면에서 옥태영은 더 이상 자신이 지킬 수 없는 상황에 놓였음을 깨달은 여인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제가 이렇게 손가락 신호를 보내면 만석이랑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라에는 그녀의 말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에게 자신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선택을 강요하는 절박한 외침이었다. 그녀가 손가락으로 전달한 신호는 단지 천승휘를 구출하려는 뜻이 아니라 그녀의 운명과도 밀접하게 연결된 의미를 가졌다. 이 신호는 옥태영이 스스로의 목숨을 바쳐 천승휘의 생명을 구하고자 하는 일종의 자기 희생의 상징처럼 다가왔다. 이는 드라마가 그려내고자 하는 사랑의 고통과 희생의 의미를 한층 더 강조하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옥씨부인전의 시청자들은 옥태영의 결단에 깊은 감동을 느꼈다. 특히 해외 팬들은 이 장면에 대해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중국, 미국 등지에서도 이 드라마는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옥태영과 천승휘의 연애를 중심으로 한 감정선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 한 일본 팬은 옥태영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 그녀의 사랑은 너무나도 순수하고 강하다. 그녀가 전한 신호는 단순히 드라마에서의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한 결단을 내리는 중요한 순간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또한 중국의 팬들은 옥태영은 자신이 노비로 전락했다는 사실을 알고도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한 선택을 했다. 그녀의 이 용기 있는 선택은 정말 대단하다. 우리 모두에게 큰 교훈을 준다며 그녀의 결단에 찬사를 보냈다. 이러한 반응은 옥태영의 캐릭터가 단순한 드라마 속 인물을 넘어 현실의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다는 증거이다. 드라마 옥씨부인전은 단순히 한 여인의 사랑 이야기를 넘어서 인간 본연의 욕망, 권력의 속박, 그리고 사랑의 희생이 어떻게 얽혀 있는지를 깊이 탐구하는 작품이다. 옥태영의 도망가라 신호는 단지 감정적인 갈등을 넘어 그녀가 처한 사회적 억압과 부당함에 대한 분노의 표출이자 또한 사랑에 대한 깊은 신뢰와 희생의 상징으로 다가온다. 이 드라마는 매회 예측할 수 없는 전개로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으며 특히 임지연과 추영우의 환상적인 연기 앙상블은 이 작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옥씨부인전은 단순한 역사적 드라마가 아니라 사랑, 인간성, 그리고 사회의 부조리함에 대한 고찰을 던지며 시청자들에게 끊임없는 질문을 던지고 있다. 옥태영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천승휘와의 관계는 이 난관을 어떻게 넘을 수 있을까? 모든 의문은 여전히 풀리지 않은 채 드라마는 한층 더 짜릿한 긴장감을 안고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옥씨부인전은 단순한 드라마 그 이상이다. 그것은 사랑, 용기, 희생의 이야기이며 시대를 초월한 인간의 본성과 정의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다.